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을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을 찾아 나오신 성도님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며 말씀을 깨닫게 하는 능력과 또한 이 말씀을 살아내게 하는 권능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앞에 찾아 나올 수 있는 지혜를 사랑하는 성도님께 허락하여 주시며 또한 이렇게 주님 앞에 찾아 나옴으로 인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이 음성을 주님의 말씀을 살아낼 권능으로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과 함께해 주실 것을 알고 믿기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힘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주님의 사랑하는 성도님을 향한 사랑과 권능을 믿고 신뢰하며 감사드리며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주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주신 지혜의 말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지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지혜 있는 자로서 미련하지 않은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의 하루가 되게 사랑하는 성도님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잠언 26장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여름에 오는 눈이나 추수 때의 비처럼 어리석은 자에게 영예는 적절하지 않다. 근거 없는 저주는 참새가 퍼떡거리고 제비가 손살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상대방에게 미치지 못한다. 말에게는 채찍을, 나귀에게는 재갈을, 어리석은 자의 등에는 몽둥이를 휘둘러야 한다. 어리석은 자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그와 같이 될 것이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에 따라 대답하여라. 스스로 지혜로운 체할까 두렵다. 어리석은 자를 시켜 편지를 전하는 것은 자기 발을 자르고 극약을 마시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자들이 잠언을 말하는 것은 다리 저는 사람의 다리와 같다. 어리석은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마치 물매에 돌을 매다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자들이 잠언을 말하는 것은 술 취한 자가 가시나무를 휘두르는 격이다. 미련한 자나 지나가는 자를 품꾼으로 부리는 자는 활을 마구 쏘는 궁수와 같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듯 어리석은 자는 자기 미련을 되풀이한다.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는 사람을 보았는가? 차라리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희망이 있다. 게으른 자는 사나운 사자가 길에 있으니 가지 않겠다고 말한다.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돌듯 게으름뱅이는 침대에서만 뒹군다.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밥그릇에 갖다 대고도 입에 넣을 생각을 안 한다. 게으른 자는 나는 슬기롭게 대답을 쳐나는 7명보다 낫다라고 스스로 생각한다. 자기와 상관도 없는 다툼에 참견하는 행위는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사람과 같다. 횃불을 던지고 독이 묻은 화살을 쏘아대는 미친 사람과 같이 지혜 없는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고도 그저 장난삼아 했을 뿐이야 라고 말한다. 나무가 없으면 불이 꺼지듯 험담꾼이 없으면 다툼도 그친다. 숯불에 숯을 더하고 불에 나무를 더하듯 싸움꾼은 싸움에 부채질만 한다. 고자질은 맛난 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이 내려간다. 마음은 악하면서 입술만 부드러운 사람은 유약을 바른 토기와 같다. 악의를 품은 사람은 입술로는 그럴싸하게 말하지만 마음에는 독을 품고 있다. 그런 자가 듣기 좋은 말을 할지라도 믿지 마라. 7가지 혐오스러운 것들이 그 마음에 들어있다. 그의 악의가 교묘하게 숨겨져 있다 해도 그의 악한 생각이 회중 앞에서 드러날 것이다. 함정을 파는 자는 자신이 그곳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그 돌에 치일 것이다. 거짓말하는 혀는 상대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상대를 파멸로 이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께서 오늘 솔로몬의 잠언을 통하여 미련한 자, 미련하게 살지 말라는 그 미련한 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과 반대로 지혜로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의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하나님 아버지, 미련한 자에게 영예가 적당하지 않듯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고개 숙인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주님과 함께 걷기 원하는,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의 지혜를 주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고개 숙인 사랑하는 성도님을 기억하시사 지혜로운 자에게 합당한 영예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사랑과 그 능력으로, 그 축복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찾아 나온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능력으로 함께해 주실 주님의 권능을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